안녕하십니까. 농업기술센터 농업교육팀장 국철승입니다. 올해 새해농업인 실용교육은 코로나19로 인하여 비대면 교육으로 진행됨을 알려드리며 새 농업인 설계 교육을 위해 오신 여러분들께 유익한 한 해의 첫 교육이 되시기 바랍니다. 먼저 이상희 군수님의 인사 말씀을 듣겠습니다.
존경하는 함평 농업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축년 새해를 맞아 지역의 근간을 이루고 계신 모든 농업인 여러분께 정중히 인사 올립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올해 계획한 모든 일들이 뜻대로 성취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먼저 2021년도 새해 농업인 실용교육에 참여해 주셔서 깊이 감사드립니다. 코로나 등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예년 못지않는 뜨거운 참여 열기는 이번 실용교육이 함평농업의 새로운 돌파구가 되지 않을까 기대가 큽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국내 농업 여건이 갈수록 어렵습니다. 일손은 줄어드는데 생산비는 오르고 폭염이나 가뭄과 같은 기상이변은 매년 빈번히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나마 최근 들어 안전한 먹거리에 대한 관심이 늘면서 친환경 농업시장이 갈수록 커지고 있는 부분은 불행 중 다행입니다. 현재 군은 이 시장을 잡기에 유기농 인증 면적을 늘리는 한편 품질 관리에 더욱 힘쓰고 있습니다. 생산만큼이나 농가들이 제값을 받는 것도 중요한 만큼 온라인 판매와 농특산물 브랜드 관리 등 유통 분야에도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저희 행정에서는 농업의 6차 산업화와 샤인머스켓 등 명품 소득작목 육성에 최선을 다하면서 농가 소득 증대와 친환경 농업 기반 조성에 아낌없이 지원하겠습니다.
우리 농업인 여러분께서도 그동안 쌓은 실전 경험에 이번 교육에서 얻은 새로운 기술을 접목하면서 활력이 넘치는 지역 농업 발전에 최대한 노력해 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아무쪼록 이번 실용교육이 함평 농업의 경쟁력을 키우는 새로운 계기가 되길 바라면서 신축년 새해에는 각 농가에 풍성한 결실이 맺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강의해 주실 강사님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신양작물 분야의 서진근 팀장님, 양념채소 분야 고추교육의 최선희 팀장님, 마지막으로 양파 마늘 교육의 박성장 지도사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이번 교육을 통해 얻은 정보 하나하나가 영농 현장에서 고소득으로 이어지기를 바라며 금년 한 해에도 여러분과 여러분 가정의 건강과 행복이 늘 함께 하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